홈런 네 개를 허용하며 경기를 내줬습니다. 두 자릿수 안타를 때려내고도 삼 득점에 그친 타선의 집중력 또한 아쉬웠습니다. 이어지는 우리 NC 다이노스와 케이티 위즈의 주말 삼 연전 마지막 경기에는 이민호와 주권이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우리 다이노스 선발 투수 이민호는 이번 시즌 여섯 경기에서 일 승 삼 패, 평균 자책점 오 점 팔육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조한 득점 지원으로 승수를 많이 올리진 못했지만 여섯 경기 중 네 경기에서 오 이닝 이상을 책임지며 선발 투수 보직에 점차 적응하고 있습니다. 이민호는 오늘 경기에서 팔 일 만에 선발 마운드에 오르는데요. 등판 간격이 길어졌을 때도 안정된 투구를 펼쳤습니다. 또한 이번 시즌 이민호는 지난해보다 한층 상승한 위기관리 능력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등판을 거듭할수록 선발 투수다운 면모를 갖춰가고 있는 만큼 오늘 경기에서도 한 뼘 더 성장한 모습 보여주길 응원하겠습니다. 우리 타선이 상대할 케이티 선발 주권은 올 시즌 여섯 경기에서 네 차례 선발 등판에 승리 없이 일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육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최근 등판이었던 오월 팔일 한화전에서는 삼 이닝 사 실점으로 일찍 마운드를 내려왔는데요. 선발진의 일원으로 꾸준히 기회를 받고 있지만 주자가 나가면 급격히 흔들리며 아직까지는 기복이 심한 모습입니다. 또한 오른손 타자를 상대로도 유독 결과가 좋지 않았습니다. 경기 중반 갑작스럽게 난조를 보이며 무너지는 경우도 많았는데요. 아직까지 선발 투수로서 경험이 많지 않은 투수를 상대하는 만큼 오늘 경기에서는 상대를 잘 공략해 선발 이민호를 도와주길 바라겠습니다. 결정적인 순간마다 한 방이 모자랐습니다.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은 만큼 아쉬움도 컸는데요. 오늘은 좋지 않은 흐름을 끊고 분위기 반전에 성공하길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오후 두 시 우리 NC 다이노스와 케이티 위즈의 시즌 오 차전 경기가 펼쳐집니다.